どうもこんにちは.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패턴을 가지고 실제 입으로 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 여러분들 어떤 것 같아요? 음, 생각처럼 잘 됐나요? 어, 뭐 물론 너무 쉬워서 어, 이런 걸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계셨을 겁니다. 어, 그러면 다행이죠. 근데 어, 아, 쉽다고 하지만 아직 좀 무리다, 힘들다, 어, 그런 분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아파하지 마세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가 이런 학습 자료를 계속해서 회화 자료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따라하다 보면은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이제 일본어가 어, 나오는 그런 여러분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처음에 막 잘 되진 않았어요. 어, 이렇게 하다 보면 되니까 자신감 갖고요. 그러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몇 가지 더 계속해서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시대명사 그리고 부정표현 이것도 추가로 나오니까 같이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아, 아이고 말이 꼬이네. 같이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지난번에 했던 거 복습 겸 쉽게 쉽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이것은 자동차입니다. これは車です。これは車です。これは車です。これは車です。 자동차는車죠? 어. 그래서 자동차 뒤에 です, 何々は何々です 접속해서 これは車です 이렇게 하면 되죠. 두 번째 볼까요? 그것은 책입니다. それは本です。それは本です。それは本です。それは本です。それは本です。 자, 뭐뭐입니다. です. 책은 本이잖아요. 本. 그래서 本です。本です. 그죠? 그것, それ.それは本です. 자, 세 번째입니다. 저것은 가방입니다. 저것, 아래죠. 어, 가방은 가방이니까. あれはカバンです。あれはカバンです。あれはカバンです。あれはカバンです。あれはカバンです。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이것은 우산입니다. 우산. 우산은 傘죠. 이것. これは傘です。これは傘です。これは傘です。これは傘です。
これは傘です。これは傘です. 자, 너무 쉬워서 지루한가요? 어, 지루해도 처음엔 쉬워요. 계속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좀 어렵습니다. 이것은 자동차이고 저것은 가방입니다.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연결. 자, 연결하면 떠올려야 되는 게 何々で何々です죠. 자, 해볼까요? 이것은 자동차이고 これは車で 저것은 가방입니다. あれはカバンです. 붙여볼까요? これは車であれはカバンです。これは車であれはカバンです。これは車であれはカバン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번엔 의문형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 참고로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만 넣으면 되겠죠? それは何ですか?それは何ですか? 잘 되나요? 이번에는 그것은 우산입니까? 우산, 傘였죠? それは傘ですか?それは傘ですか?それは傘ですか?それは傘ですか?それは傘ですか?それは傘ですか? 자, 이번에는 새로운 겁니다. 부정 표현. 아니요, 이것은 우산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부정 표현은 핵심이 뭐였죠? 명사 뒤에 ではありません,ではありません 이걸 접속시키면 되죠. 근데 주의할 게 뭐냐면요. 대부분의 학습자들이, 초보 학습자들이 무엇 무엇이 아닙니다. ではありません을 발음할 때 무엇 무엇이 띄고 아닙니다. 이 한국어에 익숙하게 바꿔요. 그래서 何々では 띄고 ありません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ではありません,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한 번에 덩어리로 발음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해볼까요? 아니요, 이것은 우산이 아닙니다. 먼저 아니요, 이에 이것은 우산이 아닙니다. これは傘ではありません。これは傘ではありません。これは傘ではありません。 아니요, 이에 이것은 우산이 아닙니다. これは傘ではありません。これは傘ではありません。 잘 되나요? 이번에는 저것은 스마트폰입니까? 의문형입니다. 스마트폰, スマホ라고 하죠. あれはスマホですか?あれはスマホですか?あれはスマホですか?あれはスマホですか? 한 번 더 해볼까요? あれはスマホですか? 자, 부정 표현입니다. 이번에는 아니요, 저것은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주의하세요. 스마트폰이 띄고 아닙니다. 이게 아닙니다. スマホでは 띄고 ありません 이러면 안 돼요. ではありません 붙여서 가봅시다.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スマホではありません。スマホではありません。スマホではありません。 아니요, 저것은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이에 아래와 스마호 데와 아리마센. 이에 아래와 스마호 데와 아리마센. 이에 아래와 스마호 데와 아리마센. 아니요. 이에 저것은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아래와 스마호 데와 아리마센. 여러분들 어떠세요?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뭐 길진 않지만 여러분들 입으로 말해보는, 어, 이제 머리로 생각하는 시간은 패턴 공부할 때만 하고 회화 시간에는요 정말 생각 없이 입으로 나올 수 있게, 네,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잘 되는 분들도 계셨을 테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셨을 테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네, 이 공부를 하다 보면 모두가 다 잘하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